반갑습니다. 레이디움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우리 레이디움이라는 종목이 어마무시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강력한 폭등이 좀 나와줬습니다. 지금 이 종목이 몇 퍼센트가 올랐냐? 바로 팔십팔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항상 이러한 폭등 뒤에는 먹을 구간이 한 번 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게 무슨 이야기냐? 자, 여러분들, 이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이 세력들이 그리고 개미들, 이런 관심을 끌 수 있는 종목들이 결국에는 급격하게 상승이 좀 나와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레이디움이라는 종목을 꼭 보셔야 되고요. 차트를 좀 보시면 이러한 강력한 상승은 개미들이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개미들이 만들었을까요? 아니면 세력들이 만들었을까요? 반드시 이런 차트는 세력들이 좀 만들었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지금 강하게 이 백억 원 이상이 좀 매수가 좀 들어왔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좀 매수를 좀 세우고 이 가격을 높였더라면 여러분들 이게 바로 여기서 끝날까요? 아니면 한 번 더 갈까요? 자, 그렇죠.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고 이 조정을 좀 거쳤다가 다시 한 번 더 이평선들의 지지를 받아가면서 이 강력한 상승이 좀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도 그렇게 이 십일월까지는 조금 조정을 좀 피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십이월 십일일 날 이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력과 고래들이 지속적으로 이 개미들을 털어내고 이 시장의 공포를 조성할 수 있는 구간은 이 십일월이 마지막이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래서 좀 조정이 좀 나오면서 이 개미들을 좀 털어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좀 폭등이 좀 나와줄 건데, 왜냐? 이 세력들이 이때의 물량들을 다시 한 번 더 팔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고, 우리는 지금 이 레이디움을 지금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눌렸을 때 제가 저점에서 좀 매수가를 좀 잡아드릴 거고요. 이 매도가 역시 고점에서 찍어드릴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자, 이 폭등 나오고 이것만으로 이제 팔십팔 퍼센트가 나와줬기 때문에 조정 이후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건 최소 못해도 이 팔십 퍼센트까지는 올라요. 자, 그래서 지금 역대급 기회가 왔을 때 좀 한 방에 좀 불려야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수익을 못 보셨다고 슬퍼하지 않으셔도 된다. 단 한 달 만에 우리는 이 레이디움을 통해서도 아니면 다른 종목을 좀 통해서라도 이 마지막 금리 인하 기대감에 인해서 시장은 급격하게 좀 상승이 좀 나와줄 거예요. 이 기회를 절대로 여러분들은 놓치면 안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 저점에서 매수를 좀 잘 하신 분들은 이제 매도 타점이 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런 내용들, 타점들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 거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좀 차트를 좀 크게 보신 다음에 네 시간 분 기준으로 제가 이때의 저점과 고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한 번 폭등이 좀 나와줬지만 저항을 받고 조정이 좀 나와줬죠. 보시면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이탈하니까 어때요? 영 점 오, 여기마저도 이탈하니까 영 점 육이팔 구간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하지만 영 점 육일팔과 영 점 오 이 사이를 저희가 골드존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이 골드존만 노리는 트레이더들이 많기 때문에 더 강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좀 해주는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정확히 이 자리에서 이 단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때요? 전고점을 뚫고 이천팔백사십 원대 자리까지 고점을 끌어올려줬죠. 자, 그리고 지금 다시금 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지금 오일평선과 지금 이백사십 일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레이디움 이 조정이 좀 나와주더라도요, 이 영 점 삼팔이 구간, 이 구간만 좀 지켜내준다라고 한다면 이 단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아가면서 다음 구간에서는 이 전고점 라인을 뚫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정말로 필요한 게 정확한 타점이잖아요. 자, 그래서 정확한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들고 왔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지표인데요. 자, 첫 번째 조건은요, 모든 선과 점이 보시는 것처럼 녹색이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까지 같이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거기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준다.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십삼 일 동안 오십이 퍼센트, 십 일 동안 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이때 수익 보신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신다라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다시 우리 레이디움 차트로 좀 돌아와서 네 시간봉 기준으로 보시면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죠. 즉 매수 타점이 좀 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보이시죠? 이 매수 평균 라인, 이 자리에서 매수를 좀 진행을 했고요. 매도 역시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보시면 어때요? 아직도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죠. 이 말은 지금도 매수세가 좀 강하다라는 거고, 차트도 보시면 아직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즉 상승의 여력이 좀 강하다. 자, 그래서 좀 저점에서 매수를 좀 잘하신 분들은 이제 매도 타점이 정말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매도나 이 매도 타점이 뜰 때마다 텔레그램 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우리 레이디움 현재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저점에서 매수를 못해서 신규 진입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저점에서 아무리 매수를 좀 잘 잡았다 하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절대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 레이디움 매매 정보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레이디움, 레이디움이라고 단 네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은 좀 새롭게 채널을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을 하셔서 우리 레이디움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사이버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천백칠십팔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죠. 자, 그러면 우리 사이버코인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면 정확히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천백칠십팔 원에서 두 시간 십 분 만에 무려 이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십 퍼센트씩만 좀 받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삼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무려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된다는 거죠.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오늘도 사이버 코인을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어제도 솔레이어 코인을 십사 퍼센트, 그리고 그제도 엠블 코인을 십칠 퍼센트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결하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매수가에 체결이 되겠죠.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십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여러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경에 딱 일 분씩만 투자를 좀 하신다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히 끌고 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끝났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 이 비트코인 폭락 끝났나? 십이월 반격 시작. 이 지금 시장이 딱 분기점에 와 있어서 핵심 내용을 좀 빠르게 정리해드릴까 합니다. 자, 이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이 라크 데이비스가 말하길, 이 최근 급락은 단순한 붕괴가 아니라 이 개인 투자자 과열 포지션이 털리는 정상적인 과정이었다라고 합니다. 즉 누가 털린 거냐? 바로 개인이죠. 자, 그러면 누가 살아남았냐? 바로 고래들과 기관입니다. 이 구조는 보통 반등 초입에서 좀 등장을 하곤 하는데요. 이 데이비스가 또 강조한 포인트는 또 단 하나. 십이월 초에 이 에프오엠씨가 이 비트코인 방향성을 바꿀 첫 번째 진짜 분기점이다 라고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장이 반영한 금리 인하 확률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컷, 가능성은 팔십오 퍼센트. 이 정도면 사실상 이제 시장은 이 금리를 내릴 거다라는 기정사실로 보고 있다라는 말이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위험 자산 중 가장 먼저 반응하는 자산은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자, 보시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완화 정책이 들어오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강하게 폭등한 게 바로 비트코인이었죠. 이번에도 좀 비슷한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이티에프 시장에서 작지만 꾸준한 순유입이 재개됐고, 이 텍사스주는 무려 이 천만 달러, 이 천만 달러어치 비트코인을 직접 매입을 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요, 첫 번째로는 민간 매수는 아직 조심스러운 국면. 자, 하지만 이 공적 자금이 좀 시장을 지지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즉, 이 비트코인을 공식 자산으로 인정하는 움직임, 이 가속 중이라는 거죠. 이건 단기 가격보다 구조적 강세 신호로 더 중요합니다. 자, 하지만 데이비스는 또 한 가지 좀 분명하게 말을 했는데요. 이 가격 반등이 나왔지만 추세 전환이라고 하기엔 아직 좀 부족하다. 왜냐? 첫 번째로는요, 주요 이동평균선을 아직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가격이 좁은 구간에서 박스권 등락만 반복을 하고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조정기 특유의 방향성 없는 시장 패턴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즉 바닥은 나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만 상승장이 확정되려면 십이월 데이터를 더 봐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좀 정리를 좀 해보면 첫 번째로는 개인 청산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좀 시장이 좀 가벼워졌죠. 자, 그리고 이티에프 정부 매수가 좀 등장을 했는데요. 그러므로 체력이 좀 회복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될 확률은 팔십오 퍼센트. 자, 하지만 기술적 추세 전환은 아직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뭐다 이게? 십이월 에프오엠씨 이후 시장은 본격적인 방향성을 좀 잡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좀 십이월이 오기 전까지는 이 단기 종목으로 꾸준히 이 시드머니를 좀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래야지 다음에 이 불장이 왔을 때 온전히 그 불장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러한 것들도 좀 알고 싶고 단타로 좀 시드머니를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자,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계속해서 좀 수익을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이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단타로 좀 시드머니를 늘려나갔다가 본격적인 시즌이 온다. 자, 그러면 그 시드머니로 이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본격 시즌을 대비를 해서 중장기 종목 히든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좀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돈들 다 보이시죠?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좀 그렇게 좀 수익을 좀 봐서 지금 그 돈으로 좀 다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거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무런 이 걱정 하지 마시고, 간혹 가다가 이거 캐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보시면 자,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 있고요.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